팔자를 해석할 때 우선순위를 놓고 보면 가장 뭐 스탠다드하고 보편적인 거는 우선은 십성으로 어프로치를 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십성 이전에 뭐 음양이나 오행, 그렇죠? 또 십천간, 십이지 글자의 속성들이 있죠, 그렇죠? 그거는 나중에 물상하고도 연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본래 출발은 갑이다라고 하면 갑이 가지고 있는 뜻이 먼저인 거예요. 이 갑이라고 하는 글자가 팔자 내에서 내가 일간으로 쓰이느냐, 아니면 재성으로 쓰이느냐, 관성으로 쓰이느냐, 그렇죠? 또 갑이라고 하는 글자와 유사성을 가진 가장 유사한 글자가 지지의 인목인데, 인목이 놓여있는 글자의 기본적인 기질, 속성, 특징이 첫 번째죠. 여기에다가 이제 어떤 그 팔자를 채색해 나가는, 가미를 해 나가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십신이라고도 하고 십성이라고도 하고 이러는 것들인데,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그냥 요즘에 많이 이렇게 보편화돼 있고 이지합니다. 그러니까 또 재미도 있고 이걸 가지고 뭐 심리도 얘기를 하고 이런 쪽에도 많이 확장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가장 귀에, 눈과 귀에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 익숙해져 있는데 일단 그래도 이제 출발점이나 시작점은 이렇게 삼더라도 조금 더 이제 추가적으로 갈 수 있는 게 전 시간에 배웠던 이렇게 이제 12운성이라든지, 그렇죠? 12운성의 모습, 운성의 모습, 그리고 이제 이번 시간에 하려고 하는 12신살, 12신살. 물론 이제 이거 별도로 뭐 합이라든지 형충이라든지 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원 글자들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매칭이 되면서 어떻게 상호간에, 호상간에 작용을 해서 이렇게 아주 복잡, 다단한, 다양한 이 여덟 글자가 나를 표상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를 상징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 사람을 파악하는 것이 이렇게 단순하고 법칙이나 공식으로서 쉽게 도출될 수 있다라고 하면 동서양의 그 고래의 수많은 철학서적이며 이런 사상서적들이 왜 있겠어요, 그렇죠? 지금도 이게 결론이 결판이 안 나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만큼 인간의 삶을 다루기가, 파악하기가 녹록지 않다라는 거지. 근데 어쨌든 최대한, 최대한 이런 많은 기법들을 동원을 해서 그 여덟 글자를 지금은 내가 살아서 존재하는 이 사람의 모습이고 형태이지만 이 8글자가 다 상징을 하잖아요. 그 사람을, 그렇죠? 글자에 매칭을 시켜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최대한 이 글자를, 8글자를 상징화해서 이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이 유기체의 속성이나 기질이나 앞으로의 길흉화복이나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할까? 이게 이제 다양한 툴들, 다양한 어떤 수단들, 방법들을 동원해서 이제 살펴보는 건데, 사실은 이 신살이라는 개념은 명리의 일견에서는 아, 신살 필요 없다, 신살 뭐 안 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신살만 먼저 쓴다라고 하면 이 신살에 폐해가 있어요. 이걸 신살을 많이 쓰니까 신살은 12신살이 있고 기타 신살이 있거든요. 기타 신살이 있거든요. 이 그 명리백과사전이라고 하는 이 신살을 또 기존 어떤 명리에 대한 많은 이론들을 모아놓은 그 삼명통해라는 책을 보면 신살이 뭐 한 470가지인가? 거의 500가지 가까이가 돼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러니까 이제 어떤 단식 판단이라고 하는 거지. 우리가 명리를 판단할 때 뭐 도화살 있다, 뭐 홍염살 있다, 어? 뭐 그런 살을 위주로 해서 이게 있으니까 이 사람이 이렇고. 그러니까 사실은 <laughs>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에? 예, 사람이 얼마나 다양성이나 복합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 이런 성향도 있고 저런 성향도 있고 다 있을 수 있는 거야. 또 젊었을 때는 이런 성향이 드러나고 나이 먹고 그랬을 때는 또 이런 성향이 드러나고, 그렇다고 팔자가 바뀌나? 내가 가지고 있는 팔자가 바뀌진 않죠. 그렇지만 그런 팔자들을 가지고 다양한 모양새로 모습으로 세상과 대응하고 반응하고 변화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모습이란 말이야. 방식이고. 그렇죠? 근데 기존 것을 먼저 순서를 세우질 않고 신살만을 앞세워서 얘기를 하면 이게 신살이 혹세무민하기가 딱 좋단 말이에요. 혹세무민. 왜냐하면 이 겁을 주기가 쉽거든. 어? 아니, 겁살, 아니, 겁살 맞을 뭐 이런 거 있잖아. 욕도 있잖아. 어? 아니, 겁이 그런 거예요. 원래 겁이라는 것이 완전히 그 막 도망가다가, 응? 벼랑 끝에 막 쫓기는 것 같은, 막 도망가다가 아니면 어디 가다가 막 막다른 골목 같은 그런 형국인 거야. 상황인 거야. 팔자 내에서도 그런 겁살의 형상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그걸 내가, 그걸 잘 기회로 삼으면 위기는 곧 기회다 해가지고 그냥 유야무야 온실 속에 화초가 자라는 사람보다는 한 번에 어떤 그 반전을 하거나 이렇게 어떤 기사회생할 수 있는 이런 경우를 누리는 경우가 있고, 사람이 아니면 말 그대로 그냥 잘 나가다가도, 응? 한 번에 뭐 영화나 스타덤을 누리다가도 내가 이를테면 유흥이나 뭐 이런 거에 빠져가지고 뭐 마약, 도박, 심심하면 나오잖아요. 그게 절이거든. 그 절이거든. 운기의 폭이 가장 큰 게 절인 거예요. 절. 그 절을 십이신살에서는 겁살이라고 한다. 아, 겁살이라고. 그래서 십이신살에는 다 살이라는 말을 붙이지만 이렇게 이제 통칭해서 얘기하면 이 신살에는 신의 의미도 있어요. 신의 의미. 예? 그러니까 뭐 천을귀인 이런 거는 신 같은 거야. 신. 그러니까 신은 뭔가 좀 긍정적인 작용, 밝은 작용, 도움을 주는 작용 이런 거를 신이라 얘기를 하고, 말 그대로 네거티브하게, 예? 부정적으로 작용하거나 이렇게 아주 인생의 질곡을 유발시키거나 이런 경우들을 보통 살이라 한다. 살. 예. 근데 이게 명리의 좀 폐해 중에 역기능 중에 하나가 그냥 사실 모르고 지나면 좋을 수가 있는데, 이게 어떤 뭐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주목을 집중을 시키기는 참 좋거든요. 살이라는 게. 이런 살들 한 가지, 한두 가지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어? 이거 뭐 약방의 감축격으로 단골 메뉴로 올리는 거야. 어? 어. 아니 유튜브 탁 켜고 뭐 무슨 무슨 살 치면 아주 아주 한참을 봐야 돼. 예. 그러니까 즉 이건 뭐냐면 잘 활용해야 된다. 잘 활용. 응? 마치 같은 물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소가 먹으면 생명을 구하는 우유가 되고, 뱀이 먹으면 생명을 해하는 그 독이 될 수가 있듯이 그런 어떤 경계성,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 게 신살의 의미야. 그러니까 12신살은 그중 낫습니다. 12신살은 보편적으로 일반성에 기인해서 설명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난데, 그 이외에 이제 기타 신살, 요즘에 뭐 400개 이런 것까지 아니고 한 7, 80개 정도로는 써요. 쓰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 12신살의 개념하고 기타 신살 많이 쓸 수 있는 거 한 적으면 한 20개, 30개, 많으면 한 30, 40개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자꾸 보시다 보면 이렇게 이제 어떤 내가 이렇게 체득이 되면 우리가 이제 김장김치 할 때도 그냥 뭐 배추하고 무하고 소금만 가지고 안 되잖아요. 거기다 뭐 양념도 넣고 고춧가루도 넣고 뭐 젓갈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새우젓도 넣고 이렇게 해서 버무려 가지고 숙성을 시켜서 뭔가 완전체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활용하면 좋다. 그렇게 활용하면. 그래서 신살이 유혹이 굉장히 강할 수 있는 분야인데 이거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 신살이 주는 어떤 명칭적인 의미나 이런 부분이 강해요. 갖고 있는 의미가 강해. 예, 12운성은 그렇게 어떤 치우치는 이런 명칭들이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보통 명리를 내가 상담을 해주거나 명리한테 상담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그냥 물론 내 진로나 인생의 근본 미션이나 나의 어떤 성향이 궁금해서나 본질이 궁금해서나 이렇게 해서 명리 공부하거나 명리 상담을 요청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나머지는 내가 어떤 사안에 그리고 힘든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 처했거나 이럴 때 물어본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하나 잡는 심정으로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역이용하게, 내가 심보가 고약하다라고 하면, 심보가 바르지 않다라고 하면, 그렇게 뭔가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겁박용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소지가 속성에 내재되어 있는 게 신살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좀 잘 그 의미를 알고 아시고 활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양념격으로 팔자를 풀어가는데 상당히 유연하게 매칭을 해서 풀어갈 수가 있다. 하나 유념하실 거는 아까 전 시간까지 배웠던 구분하실 거는 12운성은 이렇게 천간의 에너지가 지지하고의 관련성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12신살은 천간은 빠집니다. 천간은 빠지고 지지끼리의 관련성, 연관작용. 그러니까 서로 간의 그 에너지의 속성이라든지 성향이라든지 이런 거를 살펴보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수평적으로, 횡적으로 살펴보는 방식이 12신살이라는 거예요. 이걸 천간 지지가 이렇게 종으로 또 이렇게 그 사선으로, 그렇죠? 사선으로 살펴보는 방식. 그러니까 즉 천간 에너지, 지지 에너지를 살펴보는 게 12운성이라고 했다라고 하면, 만약에 팔자가 이렇게 연, 월, 일, 시가 있다라고 하면 천간은 어떤 글자는 일간이 글자 중심이 될 수도 있고 또 놓여져 있는 글자의 그 공간 내에서 그 주 내에서 있을 수도 있고 또 이 글자가 놓여 있기로는 이 자리에서는 사지에 놓여 있는데 이렇게 크로스를 하거나 연지에서나 시지에서는 어떤 작용력이 있는가, 이런 거를 서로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천간의 세기 같은 것들을. 근데 이 12신살은 기준점이 연지가 기준이다. 연지. 일단은 12신살을 살펴보는 게. 응? 응.
그러니까 우리가 공망 살피는 방법하고, 그러니까 공망도 굉장히 살피는 방법이 많아요. 그러니까 공망은 비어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비어있고 뭔가 이렇게 그 자리가 제 모습을 갖추지 못했다라는 건데, 공망은 일단 일주 기준으로 살피고, 일주 기준으로 연지나 월지나 시지를 살피고, 자체 공망은 없으니까, 일주, 일지 공망은 없으니까 일지, 이 궁성의 공망을 살필 때는 연지 기준으로 살핀다. 이해되세요? 네, 공망. 근데 이 12신살을 살필 때는 연지의 기준으로 살핀다. 연지의 기준도 12운성 같이 무슨 운동을 해요? 삼합운동을 해요. 삼합운동. 이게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12운성을 할 때, 이 12운성이 12신살로 가면 어떤 에너지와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쭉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12신살도 이렇게 보면 이거는 이제 그냥 외우기 쉽게 겁살부터 합니다. 겁재, 예? 예. 겁재, 천, 지, 예. 년, 월, 망, 장, 이렇게 반, 역, 육, 화를 일단 이렇게 외운다. 이게 이제 갑목 기준, 갑목 기준, 갑목 기준 예를 들어서 신, 응? 신, 유, 술, 응? 해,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가 이렇게 되죠. 그렇죠? 다시 신으로 가니까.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요 겁은 무슨 운동을 한다? 신, 자, 진 운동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 갑목 기준에 신은 뭐였어요? 절이었잖아요. 그렇죠? 절, 절, 욕, 쇠였잖아요. 그렇죠? 절욕쇠, 이게 절, 절지고, 갑자 욕이고, 갑진 쇠고 이랬잖아. 그렇죠? 그런데 이게 12 연지가 예를 들어서 12 신살로 가면 이건 겁, 년, 반이 되는 거지. 겁년반. 또 아니면 요 재, 그러니까 유는 사유축 운동이니까, 그죠? 사유축 운동이니까 만약에 이게 병, 이게 이제 이게 태잖아요, 태. 그러니까 앞에부터 하면 병, 태, 대 운동을 하면 요거는 재성, 역마, 그 다음에 월이니까 역재월 운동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역재월. 응? 응, 역재월. 역재월. 자, 그리고, 인오술 운동을 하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인오술 운동을 하면, 인오술은 녹사양이잖아요. 그렇죠? 맞죠? 갑목 기준 대비. 에? 에. 녹사양이면, 응? 녹사양이면 이거는 망, 육, 천 운동을 한다고 하는 거지. 아니, 거기 다 교재에는 다 있어요. 그리고 절욕세, 병태대, 녹사양, 그 다음에 뭐예요? 법제천지, 생황묘, 그렇죠? 생황묘. 생황묘 운동을 하면 이거는 뭐다? 지장화. 지장화 운동을 한다. 그러니까 이게 다 갑기준에 신자진, 갑기준 신자진 운동을 하는 거지. 예. 신자진 운동을 하고, 또 이렇게 갑기준 병태대 운동을 하면 사유축 운동을 하고, 사유축 운동을 하고, 갑기준 녹사양 운동을 하면 인오술 운동을 하는 거죠. 요거는 인오술 운동을 하고, 그리고 생황미 운동을 하면 해묘미 운동을 하고. 그러니까 그 속성 구조 메커니즘은 어때요? 삼합운동이야. 그러니까 일간의 삼합운동, 일간의 삼합운동을 이렇게 12운성의 첫 글자를 따가지고 한 글자씩 따가지고 이렇게 매칭을 해서 삼합으로 운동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걸 12신살로는, 왜냐하면 연지도 누구나 다 인오술 운동을 하잖아요, 그렇죠? 연지가 예를 들어서 뭐 진년생이다. 그러면 진년생 신자 진 운동을 한다고. 왜? 진은 토이지만 이게 오행으로는 토가 해당이 되지만 이 토는 신자진에 무슨 운동을 하는 거예요? <coughs> 수운동을 한다고 해요. 수운동을. 그렇죠? 수운동을 이렇게 하면서 12운성으로는 이게 생, 왕, 묘 운동을 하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연지에서는 생지 아니면 왕지 아니면 묘지가 되는 거예요. 화개지라고도 얘기를 하고, 생왕묘 운동을 하고, 그게 오행으로 따지면, 대표성 운동으로 따지면 수운동의 대표, 목운동의 대표, 금운동의 대표, 화운동의 대표. 토는 이미 각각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삼합운동성을 이렇게 좀 따진다. 그래서 요게 이제 12운성으로 천간 대비 지지의 삼화운동성을 살피는 거. 요거는 연지 기준으로 해서 천간은 빼고 지지끼리의 어떤 결국은 지지는 지지라고 하는 팔자 내에서 천간 지지 중에서 지지라고 하는 거는 현실이고 현상이고 체험을 할 수 있고 실제 사건 사고가 이뤄져서 일어나서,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천간을 어떤 정신이다, 또 지향점이다, 또 추구하는 목표다, 이상이다, 추상적이다, 형이상학적이다, 보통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 물론 그거는 맞지. 내가 무슨 뭔가를 이루려고 하면 거기에 궁리를 하고 거기에 의향이 생기고 의도가 생기고 욕구가 생기고 그런 다음에 현실로 움직여서 현실화시켜 나가고 전개해 나가고 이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지지라고 하는 거는 뭔가 이렇게 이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이 물질 세계이기 때문에 이 목화토금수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변화 현상이 그대로 전개되는 그러한 이 활동의 환경이고 무대고 현실이고 형이상학이고 물질이고 이렇기 때문에 훨씬 더 체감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12신살은 곧 지지끼리의 크게 보면 물질의 변화 상태, 예? 예, 물질의 어떤 서로 간의 이런 반응 상태, 이런 것들을 서로 살핀다. 즉, 이거는 연지 기준으로 하는데 만약에 연지는 예를 들어서 지장화밖에 안 하잖아요. 생황묘니까. 연지는 내가 예를 들어서 지살이냐, 장성살이냐, 화개살이냐 이렇게밖에 안 하는 거거든. 그런데 이렇게 연지를 살펴볼 때는 일지 기준으로, 연지를 살펴볼 때는 일지 기준으로 공망 살펴볼 때 살펴보는 거를 바꿔서 살펴본다. 자, 연지는 이렇게 지살 아니면 장성살, 화개살 중에 하나인데 나머지 9개 살이 없잖아요. 그렇죠? 이러면서도 일지도 내가 예를 들어서 술일이다. 그럼 인오술 운동을 하잖아. 인오술 운동 대비, 응? 인오술 운동 대비 연지는 월살이 되는 거예요. 월살. 응? 역마의 충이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단은 기준점을 삼는다. 자, 다시요. 12신살은 긍정적인 의미, 기타 신살까지 포함해서 신살의 의미는 그러한 것을 신이라 표현하고 좀 부정적이거나 어떤 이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을 이거 죽일 살자잖아. 그렇죠? 죽일 살자니까 그렇게 좀 극명하게 이렇게 대비를 하는데, 일단 12신살의 활용법은 기본 메인을 먼저 활용을 하고 부수적으로 좀 쓰시면 좋다. 이게 메인이 되면 상당히 팔자를 볼 수 있는 안목이나 또 통변하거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좁아진다. 좁아질 수가 있다. 그래서 외우는 순서는 이제 이렇게 겁재천지, 연월망장, 반역육화. 겁재천지, 겁재천지 이렇게 외우고 연월망장 그리고 외우고 반역육화. 이거 몇 번. 그러니까 생육대록 왕세병사 묘절태양, 생육대록 왕세병사 묘절태양 이렇게 외웠죠, 그렇죠? 그래서 전체 순서로도 외우고 이렇게 삼합의 기준으로도 외우고, 삼합의 기준으로도 외우고.